좋은데?
어, 쉽지 않아?
어, 좋은데?
되게
내가 다 알아.
내가 다 알아.
야, 입이, 입이 너무 올라갔어. 아, 너무 올라갔다.
너 알아?
저거보다 더 바꿔야 돼. 멍청해 보여야 돼.
너 알아?
나 알아.
알아?
나 알아.
어, 나도 알아. 어, 나 그만할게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왜? 한 두 번만 더 주고 갑시다.
현타가 오고 있어.
마지막으로 최고 정점 한 번씩만.
예.
내가 다 알아.
멍청한 거라고.
이게 멍청한 거라고요.
자체가.
아, 자체가?
아, 자체가 그냥 대놓고 먹여버리네.
와, 이거 멍청한 거?
아, 더워.
어떻게 알아?
아, 무서워.
아, 나도 알아. <laughs>